할렐루야. 사도신경 하심으로 7월 첫째 주 주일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배경이 좀 다르죠. 저 회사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해서 선별진료소에 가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교회가 아닌 다른 곳에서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같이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저는 결혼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돌아보면 참 재밌었던 기억도 많고 지금도 생각하면 웃음이 나고 설레기도 합니다. 그때와 지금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아마도 그때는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간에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기쁘게 하고 만족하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호감을 갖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의 마음이 나에게 향할 수 있을까에 집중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온통 그 사람 생각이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할지 집중이 되어서 행동 하나하나, 말투 하나하나까지도 신경 쓰면서 그 사람에게 집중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렇게 돌아보니까 지금 내가 누구를 기쁘게 하길 원하는가, 지금도 여전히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고민하고 절제하며 준비하고 있는가, 또 행동하고 있는가 돌아보면 그렇다고 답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오히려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만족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까, 무엇을 먹을까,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지, 아내를 어떻게 하면 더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아내를 감동시킬까에 크게 생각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고 있는 저를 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연애를 해봤던 사람이라면 모두가 다 공감할 수 있는 것은 연애가 시작되기 바로 그 썸 타는 기간, 누군가와 좋은 호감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할랑 말랑하는 그 시기에 모든 사람은 아마 생각들이 상대방에게 집중되어 있을 것이고 말 한마디 행동거지 하나가 그 사람을 만족시키고 기쁘게 하기 위해서 집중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렇게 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역시 그러했고 그래서 성공했습니다. 성공하고 나니 또 이렇게 몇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니 시무룩해지고 그때의 그 감격은 사라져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까에 집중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는 저를 돌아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이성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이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처음 내게 찾아오셔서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선택하여 내가 너를 구원하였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을 때 너무 큰 기쁨에 뛰며 감격하여서 내가 어떻게 하면 이분을 만족시킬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분이 기뻐하실까에 집중했던 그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저 역시 그랬고 지금은 동일하게 저 역시도 시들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누고 고백할 때에 그때의 그 감격이 새롭게 일어나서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나로 인하여 하나님 기쁘실 때 나 역시도 기쁨을 경험하는 그런 한날이 될 수 있기를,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처음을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하면 앞에 무엇인가를 얘기를 했고 그에 대한 결론입니다. 로마서 11장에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심에 있어서 나를 찾아오셨고 선택하셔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라고 선언하고 그 이후에 오늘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은사에는 후회가 없다라는 그 이유가, 그 근거가, 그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은사를 부어주심에 있어서 후회하지 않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택하시고 결정하신 우리를 향한 사랑에는 하나님 후회가 없으시기에 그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죽어야 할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심에 후회가 없고 하나님은 그럼으로 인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범죄하는 우리를 향해서 나는 여전히 지금도 너희를 사랑하고 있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고 은사를 주어서 너가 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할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후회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두고 바울이 우리에게 고백하고 선언하고 권면하는 것은 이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즉 십자가 구원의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근거로 해서 그 복음을 근거로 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되어라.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너무나도 너무나도 어려워 보이고 도대체 무엇일까 고민될 수 있고 알 수 없을 때가 많죠. 그런데 너무나도 명확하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거룩하다라는 것은 구별된 것입니다. 구별된 삶으로 드려라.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드려야 할 영적 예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 또 오전에 나와 대면으로 예배한 우리 성도님들, 그 외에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금요일마다 또 각자 개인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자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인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그 시간을 채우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그냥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에 앉아있는 것만으로 예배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선포되어지고 있는 곳에 그냥 머물러 있는 곳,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있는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삶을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것. 우리의 일생생활을 세상으로부터 구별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과 다른 그 무엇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치관과 생각, 행동, 그 어디에서라도 반드시 드러나야 합니다. 세상과 다른 그 무엇, 세상과 동일하지 않은 그 무엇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그리스도인 삶의 방향과 그리스도인이 삶을 살면서 고민해야 될 첫 번째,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한 해답 명확하게 사도 바울은 너희의 삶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제물로 드릴 것은 헌금이 아니라, 내가 가진 능력이 아니라 내가 살아왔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건, 물질로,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나는 다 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는 것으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드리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헌금하는 것으로, 시간을 내어 예배하는 것만으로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렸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렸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드린 이 예배가 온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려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 이전까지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드리기에 합당합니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까? 제 삶을 돌아보면 감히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 나의 창조주이시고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입니다라고 고백할 만한 삶을 살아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일주일간의 삶을 드릴 수 있습니까? 드릴 때에 하나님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오늘 예배를 드린 우리의 삶이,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의 삶이 다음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공동체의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릴 수 있고, 또는 아픈 상처를 가지고 흔적, 싸움의 흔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그 삶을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구별된 삶, 세상과 구별되어 치열한 전쟁 속에서 싸워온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내가 한 주간 실패하였고 넘어졌고 아파했던 그 시간들, 비록 실패했을지라도 비록 넘어졌을지라도 내가 구별된 자로 세상과 싸웠던 흔적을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라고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리는 예배의 시간으로 따질 것이 아니라 지금껏 어떠한 예배를 드려왔는지, 얼마나 많은 예배를 하였는지 거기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영적 예배였는가, 그것을 돌아볼 수 있기 원합니다.
혹 돌아보았을 때 그렇지 못한 예배였을지라도 그것을 알게 하신 것에 감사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내가 지금껏 드려왔던 예배가 의미 없었고 나를 만족하는 예배였구나. 나만을 위한 예배였구나. 예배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가 구별된 삶을 드려내는 것이 예배일지언데 그렇게 하지 못했음을 깨닫게 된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이며 축복임을 기억하며 오늘 이 시간 이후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삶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꼭 이겨야 되고 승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싸움의 흔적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단 1,000원을 쓰더라도, 단 10분을 쓰더라도 어떠한 일을 하건 누구를 만나건 무엇을 하건 그 삶의 자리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의 흔적이 남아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전하지 않았더라도 싸웠던 흔적은 있어야 할 것이 아닙니까? 그래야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후 우리의 삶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삶이기 원합니다. 자랑할 수 없을지라도, 기뻐할 만한 승리한 삶은 아닐지라도, 넘어지고 누구에게 드러내기 너무나도 비참하고 나약한 삶이었을지라도, 부족했던 삶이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갈 때에 적어도 하나님, 내가 이것을 안 하기 위해, 나의 욕망을 감추기 위해, 멈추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말씀을 한 절이라도 묵상하고 말씀을 단 한 절이라도 내 안에 새기기 위해, 또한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싸워왔음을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면 첫 번째 길은 통과입니다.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순간순간 싸우다 보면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11장에서 말한 것 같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후회가 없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고 감사하여 감격함으로 더 힘을 내어서 순간순간 싸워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으로 새 생명을 얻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증명해야만 합니다.
2주 전에 오후 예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증명할 수 없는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증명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그 고백을 증명하기 위하여 하루하루 순간순간 싸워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어도 싸움의 흔적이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전쟁터에 나간 전사가 너무나도 깔끔하고 말끔한 모습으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평안하게 평온하게 이전과 동일한 모습으로 웃으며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전쟁터에 나가 있는 군사는 하다못해 신발이라도 더러워져서 옵니다. 어디 한 군데 흙이라도 묻혀서 올 수밖에 없어요. 그 전쟁 속에서 패배를 경험했다면 기뻐서 즐거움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패배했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이 아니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으로 웃으며 즐거울 수 있어야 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싸우지도 않고 흔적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 않고 평안하고 즐겁다면 돌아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인이었나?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 지금 나의 예배가 그러한 예배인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영적인 예배입니다. 한 주간 구별된 자로 치열하게 세상과 싸우다가 주일에 구별된 시간과 구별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한 주가 그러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구별된 자로 생각과 행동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서로 위로하며 응원하며 기도하며 중보하여 함께 선을 이루어내는 남서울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심으로 만족하며 만족할 수 있는 삶이 저의 삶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치열한 싸움이 있는 자에게만 그 싸움의 결과로 인한 영광이 주어집니다.
치열하게 싸우지 않은 사람은 그 싸움 뒤에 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감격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세상이 주는 그 어떤 기쁨과 감격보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오는 기쁨과 감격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하고 감격스럽다라는 것을 함께 목도하며 경험할 수 있는 진정으로 하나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한 주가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또 우리가 서로 바라보기에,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바라보기에, 또 내 주위에 있는 믿지 않는 영혼들이 바라보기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다르구나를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로 인하여 우리의 말에 힘이 실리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에 힘이 실려지는 삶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 사도의 권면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의 삶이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공하고 승리한 삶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싸운 흔적이 남은 인생, 처절한 전투를 했던 인생, 그 삶의 흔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은혜와 그 전쟁 뒤에 있을 달콤한 열매를 기대하며 이 싸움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남서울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일하실, 아니 지금까지 일해왔으나 앞으로도 여전히 굳건하게 우리와 함께 일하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기도함으로 주일 오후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